만났어.
나의 영 좀 빨라야 되는데 주여 한번 한쪽 와서 빨라 너무 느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목사님과 아버지 사모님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원장님께도 이 교회 원장님께도 아버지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날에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주여 하나님 축복의 인생, 아버지 하나님 기쁜 인생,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인생, 이병일 목사님, 최경 사모님 화이팅! 하나님 아버지 은혜 쏟아 부어 주시옵소서. 치료의 강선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회복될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주님의 생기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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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 주여 아버지 시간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늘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이여 아버지 임하소서. 성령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임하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
마지막 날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아버지 나의 영으로 주여 하나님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어주리라 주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주님 감사합니다. 자녀들 축복해 주시옵소서. 청소년들 아이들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우리나라의 부흥의 심령의 부흥의 역사가 예수님의 아버지 오시는 역사가 예수님의 천국이 확장되는 역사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소서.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이여
주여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마지 한 번 더 부릅니다. 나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주여 아버지 아멘.
영진이에게, 청소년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필리핀 품성사관학교
주리 아멘. 예언할 것이요
주연이는
환상을 보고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영이
우리 아버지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아멘.
임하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이여
아멘 아멘 아멘.
우리에게 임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